정신 차리면 안 돼. 정신 차릴 수 없게 만들어야 돼. 학교, 초등학교, 국민학교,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교 들어가가지고 열심히 하다가 어쨌든 취직하고 그러다가 좀 정신 좀 뭔가 좀 할란한데 결혼해가 빨리 빨리 섹스하고 아 낳고 빨리 아 키우고 정신없이 키우고 그리고 계속 돈을 사고 집도 사고 뭐도 사고 계속 소비해라고요. 계속 벌어들이고 소비하고 벌어들이고 계속 쓰라고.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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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은행에 빚 갚고 계속 평생 계속 뭔가 쓰라고. 벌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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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때는 낳고 가. 또 대리어 받아가. 그렇게 사회가 돌아가야 은행이 돈을 벌이고 경제 기업이 돈을 벌이고 국가가 돈을 벌이고 해서 계속 그런 사람들이 인택에 계속 부가 쌓여가고.
예.
시스템 좋잖아. 컴퓨터 시스템 만들면 다 MS 다 써야 되고 휴대폰 만들면 다 써야 되고 구글 다 써야 되고.
예. 예. 예.
벗어날 수 있어? 아무도 없어.
그 관계성에 있어가지고 그 이득을 따지는 부분 제가 좀 약간 질문이 좀 정리가 안 되는데 거기에 그래서 그 관계성이란 걸 갖기 위해서 내가 이득을 어떻게 가져야 되냐, 누구는 이제 이렇게 하면 너 이기적이다고 누구는 욕을 이기적이라고 욕을 하고 또 누구는 또 그래가지고 또 사회에서는 또 이기적인 사람이 되지 말라고 조금 강요 아닌 강요가 되면서도 한편으로는 그래도 내 몫은 챙겨야 된다 그렇게 또 얘기를 하는 좀 이중성이 있어서 결국 이거를 어떻게 가져가야 되나 좀 그 부분이 지금 항상 고민일 때가 많아서요. 이것도 약간 관계성이라고 하는 측면에서도 같이 좀 엮여질 것 같고 그래서 좀 질문 좀 드리다 보니까 좀 정신없게 좀 질문을 드리네요.
사회적으로 그 사람들이 너무 이기적인 사람이 되지만 이타적인 사람이 되라 하잖아.
네.
그럼 내가 누구를 위해서 이타적으로 되냐? 그 이타가 누군데?
근데 결국은 생각해보면 그것조차도 나를 위해서거든요, 저.
아니, 아니지. 나를 생각하지 말고 남을 생각하는 거잖아.
네.
한마디로 하니까 내가 네 거 챙겨주고 네가 내 거 챙겨주라 이 말 아이가.
예.
맞잖아.
네.
예, 그렇죠.
서로 이타적이라면 서로 서로 챙겨주란 말이야 아이가.
예.
예.
그럼 서로 관계성을 그래 맺으란 거잖아. 왜 그렇게 하는 건데?
네.
서로 묶어놓는 거지. 못 빠져나가게.
아.
이타적이라고 하면 서로 묶어놓는 거잖아.
예.
맞나?
예, 예.
예.
Yes, 쌍격입니다.
쌍기.
예.
뭐 이거지.
예.
예, 예, 묶다 할 때 쌍기역.
한국말 모르겠어.
아, 저도 한국어가 제일 어렵습니다.
서로 묶어놓는 거잖아.
예.
이타적이 되라고 한 거야.
예.
이타적이 되라. 나보다 남을 먼저 배려하라. 그러니까 나 빼고 내 주위인 사람을 배려하라는 거잖아.
예.
서로 그러면 서로가 서로를 지 거 챙기지 말고 남 거 먼저 챙겨주다 보면 남이 내 거 챙겨주다는 거잖아.
네.
그럼 누가 제일 이득일까?
그 중간에서 제일 챙김 많이 받는 사람이 이득이겠지.
예, 중간.
그 누구? 권력자지.
예.
제일 중간에 있는 사람이 제일 많이 받는 거죠. 이타적이다라고 하면 이런 거지. 좋게 말하면 이타적이라는 거지.
예.
남을 먼저 배려해라. 남을 배려해라고? 왜? 이 질문 아무도 안 하잖아. 왜? 그 질문 하는 순간 이기적이라고 뭐라는데.
예.
그러면 이기적이 되면 안 되나? 왜 안 되는데?
예.
이기적은 이익만 생각한다고 하잖아.
예, 다들 그렇게 말하죠.
응. 그러니까 그거는 그 사람이 기본적으로, 그럼 이타적이 되는 거는 내 이익을 생각하지 않고 남의 이익을 생각하는 거잖아.
네.
그지? 웃긴다? 그럼 뭐냐면 서로 이익을 챙기는데 내가 챙기면 안 되고 내가 내 걸 챙기면 안 되고 남이 내 걸 챙겨줘야 되고 서로가 서로를 챙기는 시스템을 만들어 놨잖아.
예.
뭐 서로가 서로 묶어놓고 서로가 서로를 묶어놓고 서로가 서로에게 기대게 만들어 놨잖아.
네.
서로 떨어지면 못 떨어지게. 그게 사회잖아.
예.
Socializing을 하고 있잖아.
예.
그냥 사회화 시켜버리는 거야. 사회화.
네.
사회화 시켜서 사회에서 빠져나가지 마라. 너는 응? 빠져나가지 마라. 독립되지 마라. 너는 뭐 그냥 계속 여기 묶여 있어라 이 말이잖아.
예.
왜 이기적이 되면 왜 안 돼? 그래놓고 부자들은 다 이기적으로 살잖아. 지 거 다 챙기면서.
네.
남한테 우리나라도 감세, 부자들은 감세하잖아. 감세.
네.
다른 나라 다 그렇잖아.
예.
왜 바보같이 속아? 가들은 다 이타적으로 안 살아. 이기적으로 살지.
예.
본인들이 이기적으로 살고 이타적으로 사는 게 좋은 사람이라니까 여러분들은 다 좋은 사람 되려고 하잖아. 좋은 사람 되지 말라니까.
예.
누굴 위해 좋은 사람 돼. 참나 웃기네. 누구 좋은 일 시켜주려고.
예.
이기적으로 돼. 이기적으로 돼. 아니 내가 남 챙기느니 내가 내 거 챙기면 되잖아. 각자 자기 거 챙기면 되잖아. 각자 자기 거 챙긴다고 해서 뭐 서로 사회 형성이 안 돼?
예.
내가 내 거 챙기더라도 내가 이 사회를 살아가면서 뭔가 필요한 게 있잖아.
아니요.
그럼 서로 서로 물물교환해야 되고 나눠야 되고 서로 이타적이 않아도 충분히 산다고.
예. 예.
뭐 지 혼자서 산속에다가 살 거야?
예. 아니요.
못 살잖아. 그러면 우리는 자본주의가 뭐야?
예.
재화로서 재화의 교류를 내가 나의 일, 나의 능력을 발휘해서 벌어들인 재화를 통해서 그 재화의 교류를 통해서, 응? 사회 할 수 있잖아.
예.
근데 뭐 이기적으로 살면 되지. 뭘 이기적이 나빠. 지거 다 챙긴 놈들은 꼭 남보고 남보 챙기란다.
제가 그냥 생각 없이 좀 드렸던 질문인데 질문 드리고서 말씀드리니까 되게 무섭네요, 이거 굉장히.
음, 음. 그래, 사회화 되는 거잖아, 이게.
예.
그냥 서로 이타적이 되라, 이타적이 되라. 서로 너희끼리 묶여 있어라. 빠져나가지 마. 상호 감시체제야, 이거.
예.
저 사람이 조금이라도 너 상대한테 소홀하면 뭐라 해라 이거야. 야, 니 왜 그래 이기적으로 살아? 좀 같이 사는 사람 이타적으로 살아. 오씨. 서로 상호 감시 체제야 이거.
예.
누군가 한 명 빠져나가려면 야, 저 새끼는 진짜 이기적이네. 지만 생각하네. 지만 빠져나가려면. 오씨, 다시 들어와야 돼. 나가려면 또 놈 또 정말 진짜 이기적 빨리 지만 생각한다 이거. 이러잖아.
예.
정도 딴 놈들은 지만 생각하면 씨. 부자들이나 다 그나 권력자들은 지만 생각하잖아.
네.
남을 위해 사나?
아니요.
재단 만들어가 남을 위해 돈 생색은 내지. 남는 돈을 투자하지.
네.
자기 이익을 절대 나누려고 안 하잖아.
예.
내가 항상 말하는 거지. 그럼 내가 말하는 대로 공산주의라고 하지. 아니 똑같이 같이 벌어들이면 안 되냐고. 싫어하잖아.
예.
응. 의사 월급하고 청소 월급하고 똑같이 하면 누가 의사하겠어?
그렇죠.
이러면 공산주의를 하지.
예.
그래 뭐 공산주의. 그래. 그럼 그러면 이제 나눠서 각자 가고 싶은 데로 가자. 각자 가고 싶은 데 내가 1억 버는 사람이 그냥 100만 원 이거 내는 거하고 200만 원 버는 사람 100만 원 내는 거하고 같냐?
다르죠.
그 200만 원 사람 버는 너희끼리 서로 이타적으로 살아라 이 말 아이가. 서로 서로 돕고 살아라고.
예.
나도 먹고 살기 빠듯한데 내부에 내가지고 뭐 딴 놈 아니 무슨 뭐 콩고나 뭐 수단이 못 사는 게 우리 탓이야?
아니요.
그마들 탓 아니야.
예.
그마들이 잘 하면 되는데 국민들도 관심 없고 위정자들이 다 그래서 사는 거 아니냐. 그거 다 누가 다 후원해주고 다 했어. 결국 저기 다 딱 그 놈이 그 나무를 컵어봐야 전부 다.
네.
왜 그 시스템에 들어가 자꾸 들어갈라냐고. 이타적으로 살면 그냥 사회화 되는 거야. 그냥 절대 못 빠져나가.
예.
빠져나가려고 액션 취하는 순간 저 새끼 봐라. 저 인간이 저라면 안 된다고. 지만 생각한다고. 무서워서 못 나가지.
아, 예. 지금 저도 지금 갑자기 지금 혼란이 지금 살짝 와가지고, 아니 실제로 제가 학교에 다녔었을 때 제일 많이 혼내키면서 했었던 말이 너 너무 이기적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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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그거를 진짜 좀 되게 좀 나쁜 걸로 그렇게 해가지고.
너 원래 옛날부터 난 이기적으로 찍혀 있었어. 내 말 생각하니까.
예. 근데
어쩌라고.
아니 그거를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되는데 제가 그걸 못 받아들여가지고 그래가지고 거기에 좀 강박 아닌 강박이 있어가지고 지금도 살짝 좀 혼란스러운 게 좀 그래서 그러거든요.
응. 나한테 이기적이라고 공격하려면 이제 나하고 한참 한참 말할 그 준비돼 있으면 해야 되지.
예.
근데 나하고 지금 이야기하다 보면 성질내고 가거나 와 하고 잃어버리지.
예.
그냥 나를 납득을 시킬 수가 없어. 설득시킬 수가 왜 안 되지. 할 수가 없지.
예.
본인이 틀린 전제 위에 출발하고 있으니까. 왜 이타적으로 살아야 되냐고. 왜 서로가 서로를 챙겨줘야 되냐고. 그 자체가 잘못된 거잖아. 그 자체가 서로를 묶어놓는 거잖아.
예. 그런 의미로 지금
신은 분명히 자신의 개개인의 독립성을 줬고 뚜렷하게 어?
네.
돌 홀로 딱 우뚝 선 인간으로 나에게 오라고 하셨어.
예.
왜 그걸 그런 인간이 합쳐서 사회를 만들라고 하는 건데 서로 기대라고 어깨 기대라고 사회 만들었냐?
구독을 하시면 더 많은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예. 아, 그런 부분에서 생각을 해보니까 또 하는 게 그냥 저희 저 부모님도 그랬었고요.
응, 응,
학교에서도 그렇고요. 두루두루 친해져라. 두루두루 그렇게 해라. 그 말 자체가 저는 계속 받아들이면서 이렇게 찜찜했거든요. 아니, 왜냐면 사람들마다 개개인의 특성이 다르고 또 이게 친해질 수 없는 사람들도 분명히 생기거든요.
응,
근데 자꾸 그거를 억지로 묶으려고 하는 게 저는 계속 불편했었는데 제가 그거 이상한 건가요?
응? 두루두루 친해지면 개인성은 없애라 이 말이지.
이게 자꾸 네.
개인이 되지 마라 이거지. 그냥 양떼처럼 살아라 이 말이야. 시키면 일로 가라면 일로 가고 절로 가면 절로 가고 보더콜리가 짖으면 일로 가고 일로 가라면 일로 가고 고독한 한 마리의 늑대가 되지 마라 이거지.
예.
사자처럼 자유롭게 살지 마라 이거지. 자라투스트라에 나온 말 아니야. 응.
네. 실제로 제일 그걸로 제일 많이 두들겨 맞았거든요.
응.
실제로 그런 부분 때문에 많이 좀
여기서 나가면 뭘 안다 이거.
예.
개인이 되면 안 되지. 고독한 개인이 되면 엄청 뭐라 하지.
예.
왜냐면 사회가 운영이 안 되니까.
네.
시킨 대로 해야 안 되지. 사회 시스템이 돌아와 전반적으로 같이 움직여야지.
예, 그러니까
그래 사회를 다루기가 편하니까.
네, 그러니까 관계성 자체는 제가 긍정은 해요. 왜냐면은 홀로 부족한 게 있기 때문에 그러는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두루두루 무조건 이게 친해져야 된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진짜 굉장히 고민이 많이 들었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관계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기적이 돼서 서로가 서로의 자신의 자리를 뚜렷하게 지키면서 자신의 뜻으로 자신의 확고한 의지로 남을 챙겨주고 서로, 왜냐하면 서로 분명히 부족한 게 있거든.
예, 예, 네, 예.
그 부족한 것을 뚜렷한 자기 입장에서 서로 먼저 이기적이 된 다음에 먼저 챙겨주라고. 뚜렷하게 주체적으로 챙겨주라고.
나를 먼저 세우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지. 서로 기대지 말라고.
예,
아무 이타적이라는 건 서로 기대라는 거야, 이거.
예,
네 거 챙기지 마. 남 거 챙기라는 거야. 왜?
네,
이런 거지. 내가 서가지고 니를 듣는 게 아니고 네 팔하고 내 팔하고 서로 한쪽씩 대보면 좀 서로 기댈 수 있잖아.
네,
응. 네가 네 다리하고 내 다리 묶어가지고 같이 걸어가는 것밖에 더 되냐?
예,
2인 삼각 경기밖에 더 되냐고.
네.
다 서로 다 묶고 그래 걷어가는 거야 이거. 친해지라고.
해체모효를 해야 되는데 그게 참 안 돼서.
해준 걸 못하게 하지 사회적으로.
예, 예, 네.
그러면 사회 구성이 안 되니까. 사회를 유지할 수가 없잖아. 권력이 유지가 안 되잖아.
어떤,
우매한, 그래서 우매하게 만들어야지. 군중을 관계성이라고 하는 속에서 군중을 사회화시키면서 우매한 군중으로 만들어야지 사회가 움직이기 편하지.
네, 예,
시키면 시킨 대로 하고. 정신 차리면 안 돼. 정신 차릴 수 없게 만들어야 돼. 학교, 초등학교, 국민학교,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교 들어가가지고 열심히 하다가 어쨌든 취직하고 그러다가 좀 정신 좀 뭔가 좀 할라는데 결혼해가 빨리 빨리 섹스하고 아 낳고 빨리 아 키우고 정신없이 키우고 그리고 계속 돈을 사고 집도 사고 뭐도 사고 계속 소비해라고요. 계속 벌어들이고 소비하고 벌어들이고 계속 쓰라고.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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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은행에 빚 갚고 계속 평생 계속 뭔가 쓰라고. 벌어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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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때는 낳고 가. 또 대리어 받아가. 그렇게 사회가 돌아가야 은행이 돈을 벌이고 경제 기업이 돈을 벌이고 국가가 돈을 벌이고 해서 계속 그런 사람들 윤택에 계속 부가 쌓여가고.
예,
시스템 좋잖아. 컴퓨터 시스템 만들면 다 MS 다 써야 되고 휴대폰 만들면 다 써야 되고 구글 다 써야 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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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벗어날 수 있어? 아무도 못 벗어나지.
경로 의존성을 하게 만들더라고요, 정말.
안 그러면 안 되니까 거기서 벗어나면 막 이렇게 해버리니까.
예. 생각해보니까 계속 이제 학교에서도 계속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좋은 대학 가야 된다. 좋은 대학 가면 좋은 데 취직을 해야 된다. 좋은 데 이제 취직하고 나면은 더 높은 자리 올라가야 된다. 그러고 나가지고 은퇴 딱 하면은 내가 진짜 뭘 위해서 살았지. 그때서야.
은퇴하면 병원 가야지.
아니, 아니, 그때 되면 이게 기운 빠지고 그러니까 그런 생각도 못 해요. 네.
못한다. 지금 그럴 여가도 없다.
예.
힘이 없는데.
아, 네. 지금 제가 질문을 하고 계속 이제 제가 노사님께 답변 듣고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질문이라든가 고민을 하는 게 이상한가요? 제가 계속 하다.
이상한 건 아니지. 원래 그게 정상적인 거지.
예, 예,
정상적으로 살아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살고 이렇게 살으라고 배웠으니까 사회 시스템 이렇게 돌아가니까 원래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예, 예. 이게, 아니, 자꾸 이게 느끼다 보면 이러라고 하는데, 정말 이게 맞는 건가? 어떤 부분에 진짜 와닿지 않는 부분들이 정말 생기다 보니까요, 이게. 그게, 아, 이게 정말 맞는 건가? 그런 부분도 정말 아니, 자주 생기거든요, 제가. 그러다 보니까 더, 아, 이거를 물어봐도 그냥 편하게 살아라. 그냥 되는 대로 하면은 된다. 근데 그게 답이 되지가 않았기 때문에요, 제가 저한테는.
그게 뭐 니체가 말한 것처럼 지가 사자인데 뭣도 모르고 양들하고 같이 지내고 있다니까.
예, 예,
음.
나오라고.
예.
응, 나오라고.
진짜 나를 세운다는 게 진짜.
네가 지금 뭔지 모르. 네가 지금 그거 왜 들어가 있노 이 말이야.
예.
한 마리 사자가 되라고. 우뚝 사자가 되라고.
예. 네.
포효하고 외치고 사자가 되라고.
예.
양들처럼 지내지 말라고.
네.
예수가 그런 사람 찾아다녔잖아. 나는 그 무리에 있는 거 말고 저 집 나간 놈 전마 찾으러 왔다고.
예.
전마가 내 새끼라고.
네.
예수는 원래 좀 말이 거칠었거든. 그 양반이.
예.
저 새끼가 내 새끼다 이렇게 하지.
근데
그러니까 뭐 오빠부잖아.
아직은 네. 예. 아직은 근데 조금 그러한 부분 쪽에서 만약에 완전히 나왔었을 때요. 거기에 대해서 좀 아직은 좀 많이 좀 두렵고 그래요.
두렵고 실제로 불편하지.
예, 굉장히 두렵고 불편해요, 굉장히. 그렇기 때문에 아직 정말 못 나오고 있다는 거를
그 매트릭스 영화에 잘 나오잖아.
예?
매트릭스 영화에 그거 잘 나오잖아.
아, 아, 네.
이거 뽑으면 어찌 되는 거 알잖아.
예.
그 한 놈은 지가 그 유명한 스테이크 먹는 장면에 나오잖아.
예.
지는 알아. 밖에 있으면 안 되는데 이거를 빼기 싫은 거야. 밖에 나가 추우니까.
예.
춥고 배고프니까. 그래서 이걸 자유란 걸 얻었지만 자유를 얻어본들 자기 생활은 와, 그냥 별로 달라진 거 없거든.
네.
그러니까 안에서 그냥 꽂고 사는 거야.
예.
대부분 그래 산다니까.
네.
그러니까 그 나오잖아. 나는 이 스테이크가 그냥 이러이러한 맛을 주는 전기 신호를 내주는 거고 이 와인은 이 맛을 전기 신호를 주는 건 안다. 이제는 확실히 알고 있다.
네.
지금 꼽았다 밖에 나갔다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예.
알지만 나 그냥 안 나갈래. 나 그냥 이대로 살래 하잖아. 그게 대부분 사람들이 그래 간다는 거야.
네.
그냥 자각을 하기 싫어하고 그냥 아유 그냥 이래 살래.
예.
왜? 유래한다. 뭐 근데 내가 다음에 태어나면 이번 거 기억 안 한다며. 대충 살면 되겠지. 살다 보면 좋은 날도 있고 나쁜 날도 있다. 뭐 성공도 하고 실패도 한다. 그럼 실패하다가 실패해도 기억 못 하잖아.
예.
이번 생 끝나면 다음 생 기억 못 하잖아. 이번 생 기억 못 다음 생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그럼 또 결국 처음 시작하는 거네.
네.
그럼 뭐 그냥 그래 갈래. 그래 알았다고. 그럼 설득 안 하지 나는.
예.
뭐 그래 생각하면 그래 해라. 그래 선생님이 그러다 보면 부자로 태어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럴 수도 있겠지 뭐.
네.
확실한 보장은 못 하겠다.
예.
뭐 어쨌든 뭐 하여튼 내가 볼 때는 계속 감자로 10만 년 돌아야 되는 건 맞는 것 같다. 뭐 한 10만 번은 계속 감자로 돌아야 뭐 고구마가 일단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돌아봐라.
네. 네.
본인의 선택이니까.
예.
뭐 신이 그 사람에게 준 자유의지를 본인이 쓰는 거니까 내가 뭐 말을 할 수는 없어.
네. 계속 아직은 그래서 지금 그런 부분에서 아예 떨어져 나오는 게 좀 아직은 두렵지만 그래도 계속 예, 계속 그래도 이런 부분에서 의문이라든가 그렇게 갖는 부분은 계속 갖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계속 갖고서 그렇게 질문 드리고 하는 것 자체는 계속 해야 되는지.
뭐 두렵지. 그렇지, 그건 해야지. 그게 바로 석가모니께서 이야기하신 거잖아.
예, 예,
인생이, 네 인생의 그 원리를 찾아라.
예, 네,
그게 예수님께서, 예수가 신에게 너 신의 곁으로 돌아오라 질문이 바로 그거잖아.
네,
너 어떻게 왜 살래?
예,
가이사의 뜻으로 살래? 하나님 뜻으로 살래?
예,
가이사의 뜻을 가지고 살래? 그거 물어본 거잖아.
네,
어떻게 살래?
나 뭐 하나님 그때 갈라 하면 그 길은 어둡고 힘들고 어쩌고저쩌고 쭉 있잖아. 하여튼 뭐 내 따라가자. 아니면 뭐 그 살아라.
예.
내 따라갈래? 그러니까 마지막에 만찬 따라갈래? 예. 아 새끼 저거 이러면서 내일 아침에 해 뜨기 전에 내 배신할 거면서 새끼 과음을 제일 크게 지으네요. 충성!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오직 예수 해놓고 밤에 가니까 바로 물어보 아닙니다 이러면서 네가 그 갈릴리에서 따라왔다는 그 베드로 아니야? 이러니까 맞긴 맞는데 저 글도 모르고 아무도 몰라요. 그냥 뭐 와서 그냥 해서 저분이 약간 좀 가난하고 밥 뭐 오갈 데 없다 아닙니까? 그래서 내가 좀 돈이 좀 있어가지고 챙겨준 것밖에 없어요. 글도 몰라요. 글도 이 까막눈이는 몰라요. 지금 갖고 온 건 뭐라고 적어놨는데요. 국가정보 쿠데타가 뭔데? 이러면서 먹는 거예요? 이런 거지 뭐. 그래 넘어간 거지. 뻔한 거 아니야?
예. 아니.
적극적으로 부인은 못 아끼고 알긴 안 했지. 안 만났단 말은 안 했을 거 아니야.
네. 아, 제가 이 부분 말씀 나오니까 제가 혼날 거 각오하고서 제가 질문 드리는 게, 아, 예.
뭐 혼날고 뭐 각오를 왜 하고.
아니, 왜냐면 이게 제 그냥 지레짐작으로 굉장히 혼날 질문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만약에 그렇게 제가 그러니까 했다라고 하고서 들어왔는데 제가 그거를 갖다가 튕겨지는, 그래가지고 한다고 했을 때는 언제고 제가 제풀에 못 버티고서 그렇게 튕겨지는 상황이 되는 그게 두렵기 때문에 갈팡질팡하는 것도 실제로 굉장히 크거든요.
아니 그 본인이 답을 했잖아. 제풀.
네.
강풀 말고 제풀.
예, 제풀에, 네.
본인의 역량이 이거밖에 안 되는 거잖아.
예, 예,
그지? 본인의 역량만큼 한 건데 뭐 그거 뭐 그걸 튕겨나간 거에 대해서 본인이 역량이 안 된 거에 대해서 본인이 괴로워할 수는 있지만 본인이 괴로움이고 신이 볼 때는 이거 최선을 다했잖아.
예, 네, 예. 아,
본인이 역할을 다 했는데 신이 왜 신경 써?
아, 네.
본인이 괴로워하는 거지. 그 본인이 계속 뭐 좀 전에 뭐라 뭐 야단 맞을 거 신은 야단 안 치는데 관심 없다.
아니, 네. 아니, 진짜 그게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큰 잘못이고, 제가 이렇게 한다고 했는데 또 못하고 제가 이제 포기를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게 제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잘못이고,
그죠. 본인이 이제 본인의 잘못으로 생각하고 본인의 어떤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의 어떤 반면교사로 삼고 하는 반성의 계기로 삼으면 되는데 신은 예의 뭐 한가하잖아.
예, 네, 네, 예,
그 양반 한가하거든. <laughs> 내가 보니까 많이 한가하더라. 할 일이 하는 일이 없어 보니까.
네,
진짜 하는 일이 없어. 가만히 있어.
네. 만약에 그렇게 만약 제가 그러니까 제가 포기하고 그렇더라도요.
음, 음, 음,
다시 내가 그러니까 다시 한번 시도해야지 하고 한다 그러면은 그렇게 시도해도 그럼 괜찮은 건가요?
음. 상관없지. 뭐 신이 뭐 그거 갖고 뭐라 하고 뭐 그거 갖고 뭐 니 식이 다 가시니까 안 돼.
예.
그런 거 안 한다.
네.
신이 야, 신이 그렇게 무슨
아마 그거 저만 그런 게 아니고 아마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러면 어쩌지 저러면 어쩌지 하고요.
음, 음.
또 고민하는 사람들이 제법 아마 있을 거라고 제가 그 생각이 들어서 예.
아니 그 보통 있잖아. 그게 그래 생각 많이 하는데 신의 억수를 신의 배포를 좀 작게 보는 거 아이가?
예. 정말 아, 네.
야, <clears throat> 신이 그 이야기 했잖아. 어? 히틀러도 내가 보낸, 응? 내가 히틀러 시키고 했고 히틀러도 나 천당에 보냈어.
네.
이렇게 하는 분한테 뭘 그 정도 가지고 그래 사람이.
예.
너 뭐 나치 몇 명 죽인 히틀러가 뭐 가스로 비누 몇 개 만들었노?
예.
유대인 그 해가지고 비누 만들어놨잖아. 그 알지?
네.
아우슈비츠 수용소 가면
예, 예.
예.
유대인 그 기름으로 짜는 비누 딱 전시해놨다고.
예. 네네.
그게 결정체 아이가. 그거 딱 그 비누 전시해놨거든.
네. 예.
그런 한 사람들 천당에 보냈다 나 수고했다고.
네.
잘했어. 수고했다 이런 박수 받고 천당 갔다 안 하나.
네.
박수 받고 와 고생했다. 야, 아니 그 보통 쉬운 게 어려운 게 아닌데 그야 잘했다 이러면서 내가 좀 쉬라 이러면서.
네. 예.
괜찮아. 네 심정은 이해하고 하는데 충분히 미안해하는 건 맞는데 미안해하는 만큼 아, 내 풀이 이거밖에 안 됐구나.
예. 네.
내 풀을 조금 더 크게 하면 되겠구나.
예.
내 이걸 키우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그거 갖고 뭐 죄책감이 느끼는. <clears throat> 네가 말한 것처럼 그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에 처해가지고 아, 내가 이렇게 막 이런 것이 너무 잘못된 거고 아, 이거 용서받지 못할 것 같다.
네. 예.
신의 용서 못하는 범위를 한정짓는 거야 이거.
네.
신의 범위를 한정지어 버리잖아요, 여러분들이.
아니, 실제로 예, 예, 진짜 그렇게 정말로 제 지레짐작 제가 그렇게 착각을 정말 했거든요, 제가.
사람들이 <clears throat> 아니 그 성경에도 나오잖아. 신을 진노의 하나님으로. 아니 그냥 너가 뭐래서 새끼 한번 했더만은 와, 넌 진노 하나님이고 뭐 아니 한 대 때릴 수도 있지. 한 대 벼락 한번 쳤다고 해서 뭐 소돔과 고모라 한번 그랬다고 해서 뭐 와 진노의 하나님이고 무슨 멸망의 하나님.
네.
아니 너 잘해준 것도 있잖아.
예.
너 잘해준 거 얼마나 많아. 너 맨날 밥 먹이게 해주고 얼마나 많이 해줬노.
네. 예.
그런 거 생각해보라고.
아,
신을 너무 이렇게 너무 이렇게 좀 팽이 아니거든 그 양반은. 한가하다 쟤. 내가 보니까 계속 놀고 있더라.
예. 네.
하는 일이 놀더라.
예.
아무것도 안 하더라 내가 보니까.
네.
관찰 많이 해봤는데 그냥 놀더라.
네.
<laughs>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일이더라 보니까.
네.
주로 밑에서 다 일 많이 하지. 그래서 밑에서 천사장들이 뭐 열심히 바쁘게 하는데 그게 보니까 그것도 자기들이 그냥 하는 것 같아.
네.
신의 뜻은 별 상관없는 결재를 안 받더라고. 결재 서류 이런 게 없어. 자기들이 알아서 해, 대충.
예.
대충 알아서 해. 뭐 걱정 네 자신의 그 풀을 좀 제 풀에 꺾이지 말고 제 풀을 좀 크게 하면 돼.
네.
내가 충분히 심정은 알겠는데 그 때문에 뭐 이렇게 뭐 죄책감이나 패배의식이나 이런 거 갖지 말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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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편안하게 생각하면서, 그렇다고 해서 뭐 내 저번에도 자빠진데 이번에 또 자빠질게 이런 거 하지 말고 한번 했으면 조금이라도
네. 야, 예, 그것도 있고요. 이런 핑계로 해가지고요. 제가 그럴까 봐요.
그래.
그게.
한 걸음씩 더 나아가려고 하면 되지.
예. 네, 알겠습니다.
한 걸음씩 좀 더 나가면 되지. 신이 뭐 그렇게.
예. 네.
생각보다 신은 스케일이 좀 크다.
네.
스케일도 크지만 내가 보니까 관심이 없다. <laughs> 저 양반 노는 데 관심이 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 성경에도 보면 나오잖아. 만들어놓고 즐거이 가만히 있다가 심심해가 만들고 사람 만들고 이런다 이가.
네. 네.
웃긴다 이제. 저 웃긴다. 그냥 만드는 건 잘해요. 저 가서 만들어 저 아이고 맨날 그러고 있더라.
예.
너도 만나봐라 재밌다.
예, 알겠습니다.
친하다 그 양반.
네.
그래서 friendly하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너무 부담 갖지 말고.
아, 예. 저는 안 그래도 좀 그런 부분 쪽이 많이 좀 고민이 되고 좀 그랬었는데, 예, 한번 좀, 지금 질문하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이 좀 생각이 갑자기 나서 좀 한번 예, 질문 드렸습니다.
고민하지 말고. 잘했어, 잘했어. 우린 질문해야 돼. 질문해야 돼. 이런 좀 죄책감은 가지지 마.
네. 예.
guilty라고 하는 것은 신은 죄를 뭐 말해놓지도 않았는데 성경이 죄라고 아무도 말 안 하는데 엉뚱한 놈들이 죄를 만들어가지고 그 답, 그 히틀러 천당 갔다.
네. 예. 네.
히틀러 천당 갔다. 그 답이 있다고. 누가 뭐 무슨 죄를 지어봐야 뭐 히틀러만 하겠어?
네.
참나. 그럼 그렇다고 죄를 지라는 건 아니다. 죄를 지어도 괜찮아.
아,
지금 뭐 감당할 수 있으면 해. <laughs> 뿌린 대로 거두니까. 너가 죄를 짓든 뭐 선한 행위를 한 악한 행위를 한 상관없는데 뭐 각자 뿌린 대로 거두니까.
예. 예.